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서 12장부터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확실성을 다시 상징 설교를 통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12장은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그리고 속히 실현되리라는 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에 대한 말씀들을 먼 후에 이루어지거나 혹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공갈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유대인들의 모습들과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참 유사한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예수의 재림을 믿어. 그런데 먼 후에 이루어질 거야. 나는 예수의 재림을 믿어. 그런데 그건 그 시대에 있는 교인들에게 긴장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라고 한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말세로는 세상의 끝이 온다라는 것인데, 종말론적인 신앙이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면 항상 마지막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 우리가 지금 새벽 기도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주님께서 재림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입니다. 자, 오늘도 여호와의 말씀이 또 에스겔에게 이렇게 임합니다. 1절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아멘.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는 반역하는 족속이다. 그 반역하는 족속 가운데 바로 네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포로가 될 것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행동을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상징적인 행동이 뭐냐?
너는 포로의 행장을 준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의 행장을 준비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인자야, 포로로 잡혀가는 것처럼 네 짐을 싸고 대낮에 그들이 보는 앞에서 이리저리로 옮겨 다니라. 이는 그들이 반역하는 백성이라 하더라도 혹시 깨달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대낮에 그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로 끌려갈 사람처럼 짐을 꾸려서 밖에 내놓아라. 그리고 저녁이 되면 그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처럼 밖으로 나가거라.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벽에 구멍을 뚫고 네 짐을 거리로 갖고 나가거라. 여러분, 벽에 구멍을 뚫는다라는 것은 성이 뚫린다라는 것이 아닙니까? 집이 뚫린다라는 것이 아닙니까? 포로로 잡혀 끌려갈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너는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짐을 어깨에 메고 어두울 때에 밖으로 나가거라. 나갈 때에 네 얼굴을 가려서 땅을 보지 않도록 하여라. 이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줄 징조로 삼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명령대로 포로로 잡혀갈 사람처럼 대낮에 내 짐들을 모두 싸서 밖으로 내놓았다. 그리고 저녁에는 손으로 벽에 구멍을 뚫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내 짐을 어깨에 메고 밖으로 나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반복되는 단어가 뭡니까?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포로 행렬의 짐을 싸가지고 끌려가는 것. 이거는 포로들이 사람을 잡아갈 때 세상 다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눈을 이렇게 가리고 가지 않습니까? 실제로 시드기야 왕은 눈알이 빠져서 끌려갔지요. 자, 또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에스겔에게 이렇게 임합니다. 인자야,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에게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느냐라고 묻지 않겠느냐? 아니, 예언자가 지금 뭐 하는 짓이냐? 그렇게 묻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함께 10절부터 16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이것은 예루살렘의 왕과 그 도시 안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 대한 말씀이다. 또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는 너희의 징조이다. 내가 한 것과 똑같은 일이 너희에게 일어날 것이다. 너희들이 포로가 되어 다른 나라로 끌려갈 것이다. 그들 중 왕은 어두울 때에 짐을 어깨에 메고 벽에 뚫린 커다란 구멍을 통해 밖으로 나갈 것이다. 그가 자기 얼굴을 가렸기 때문에 그 땅을 보지 못하고 떠날 것이다. 내가 그물을 그 위에 쳐서 내가 만든 함정에 그를 빠뜨려 바벨론으로 끌고 갈 것이다. 그러나 그는 앞을 보지 못하고 거기서 죽을 것이다. 내가 그의 신하들과 군대들을 포함하여 왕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리고 칼을 빼들어 그들을 끝까지 뒤쫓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여러 민족들 가운데로 쫓아내고 여러 나라들 속에 흩어놓을 때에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얼마는 전쟁과 굶주림과 전염병으로부터 남겨둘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그들이 흩어져 사는 곳에서 전에 그들이 저지른 일들이 얼마나 더러운 일들이었는가를 알게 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3분의 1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3분의 1은 전쟁에 의해서 죽을 것이고 3분의 1은 기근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런 예언들을 계속했는데 또 반복된 예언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남은 사람들은 떨면서 먹고 마시는 기근에 대한 상징 그리고 예고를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음식을 먹을 때에 너는 몸을 떨면서 먹고 물을 마실 때에도 두려움에 떨면서 물을 마시라. 그리고 이 땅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에 사는 사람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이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빵과 물을 먹고 마실 것이다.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저지른 악한 행위들 때문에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살던 마을들은 버려질 것이며 그 땅은 폐허가 될 것이다. 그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면서 먹고 마시게 될 그 기근에 대한 상징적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여러분 정도가 되면 근심하지 않겠습니까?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지? 이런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상식일 겁니다. 그런데 21절, 22절 말씀을 보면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사용되고 있는 속담, 곧 세월은 흐르지만 환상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어떻게 된 것이냐. 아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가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인데 왕은 비참하게 끌려갈 것이고 백성들은 대부분 다 죽고 그리고 그들이 두려워하면서 떨면서 물과 음식을 먹게 될 그런 상황이다 라고 내가 말했는데 그들 가운데 속담을 지어서 이렇게 찌끄리는 자들이 있다. 세월은 흐르지만 환상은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알게 한 모든 예언에 대하여 먼 훗날에 일어날 것이 뿐이며 도무지 성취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여서 이렇게 속담까지, 세월은 흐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다. 예언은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며 그런 속담을 만들어서 내 말을 업신여기며 조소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며 그 경고들을 마음에 두지 아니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가볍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가볍게 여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부른다는 말은 하나님을 소홀히, 헛되이, 함부로, 모욕적으로 가볍게, 이런 뜻입니다. 요즘은 그렇습니다. 어른들을, 부모들을 참 소홀히, 헛되이, 함부로 가볍게 대하는 시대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가볍게 소홀히 대수롭지 않게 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창세기 19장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기 직전에 롯이 그의 딸들과 정혼하기로 한 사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 그렇게 급박하게 말을 했더니 그 사위들은 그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겼더라. 나이 많은 사람들이 그냥 신앙에 빠져서 헛소리하는 것 정도로 여겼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수없이 그들에게 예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은 세월은 가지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지금 이루어질 거 아니야. 나중에 어느 시점에 이루어질 수도 있어. 그렇게 속담을 지어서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많은 재림예수들이 있고 많은 이 재림예수들 때문에 한국교회의 신학이 아주 혼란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 때문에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믿지 않고, 봐, 저렇게 미혹되는 사람이 있어. 지금 이 시대는 그게 일어나지 않을 거야. 저들에게만 이런 말로 그들이 미혹하고 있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겁도 없이 허탄한 묵시와 아첨하는 복술을 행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미혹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22절부터 24절, 23절, 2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고 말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야, 그런 속담을 지어서 말하는 사람들의 입을 닫게 하리라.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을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신실하십니다. 사람은요, 말하고 나서 그 말을 돌릴 수 있어도 하나님은 이렇게 분명한 분이십니다. 나는 주 여호와다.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지체 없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할렐루야. 백성들아, 너희 때에 내가 말한 것을 반드시 이룰 것이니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지체 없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너희 때에 내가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나는 주 여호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여러분은 믿어지지 않으십니까? 아직까지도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그 사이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대수롭지 않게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컬어 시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어야만 됩니다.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자, 12장에 나중에 결론으로 정리하겠지만 하나님은요, 12장에서만 하더라도 거의 7번 이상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또 임하시고 또 임하시고 재차 임하시고 3차 임하시고 5차, 6차, 7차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26절, 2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이스라엘 백성이 말하기를 에스겔이 본 환상은 훗날에 이루어질 일들이다. 그는 아득히 먼 훗날의 일들을 예언하고 있다라고 말한다. 아무리 말해도 그들은요, 아니야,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포로로 끌려간 그 순간도, 포로로 1차, 2차, 3차까지 끌려가는 그 순간까지 거짓 예언자들의 말이 그 모든 나라에 그냥 상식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결론적인 말씀에서 이렇게 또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 나의 말은 하나라도 더 이상 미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한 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한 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여러분과 제가 믿어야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식언하시는 적이 없습니다. 그 심판의 순간이 미루어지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절절한 사랑의 마음 때문에 또 미루시고 또 미루시고 또 미루신다라는 점을 여러분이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12장의 본문 말씀을 보면요, 가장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이르시되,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들에게 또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이 정도 7번씩이나 반복해서 말할 정도면, 7번씩이나 말한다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또 말씀하셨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오늘 새벽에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을 맞이하든지, 지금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사람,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사람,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지금 상황이 절망적인 고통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또 임하니라. 그러한 사람은 저주받을 사람이 아니라 기회가 주어진 사람이다. 복을 받은 사람이다. 돌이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것과 같은 말씀의 징조가 있었던 적이 있었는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삶에서 황폐함을 겪은 경험이 있었는지를 이 시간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에 대해서 방해하는 부분이 있다면, 혹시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처럼 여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소홀히 대하고 대수롭지 않게 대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시간 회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이 말씀을 꼭 믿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저희들에게 찾아오셔서 오늘 이 새벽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신실성을 꼭 믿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